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참된 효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동양은 공자님의 윤리 도덕관이 우리 모든 생활을 지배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유교가 우리 이시조선 이백 년 동안에 한국만 점령한 것이 아니라 중국과 일본까지도 생활의 윤리 도덕의 근본이 되었는데, 유교의 윤리 도덕의 근본은 효에 있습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고 공양하는 효가 동양 윤리의 근본이 되어 있습니다. 대개 유교를 열심히 신봉하는 사람들이 기독교를 비난해서 말하기를, 기독교에서는 부모에 대한 공경이 없다, 효가 없다, 그러므로 야만인들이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분은 성경이 무엇인지 몰라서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준 십계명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인이면 반드시 지켜야 할 계명인 것입니다. 이 십계명 중에 네 가지 계명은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된 계명입니다. 그러나 나머지 여섯 계명은 인간 사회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계명인데, 인간 사회에서 지켜야 될 계명의 제일 첫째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고 효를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공자는 효를 다하면 그로서 끝마치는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효가 가장 중요한 즉 효를 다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만들어주겠다는 상급까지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효를 극히 중요시 안 하신다면 효하는 사람에게 세상에 형통하게 하고 건강해서 장수까지 하겠다는 약속을 줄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그 때문에 올바른 효도를 우리는 해야만 하고, 또한 우리는 효도도 잘 받을 줄 아는 부모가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철야하고 금식하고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한다 해도 부모에게 불효하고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습니다. 효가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기도의 가장 근원적인 바탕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계명에서 이미 기록해 놓았는데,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린 자는 하나님을 저버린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서지 않은 기도는 그 기도 자체에서 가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 위해서 주님께 주야로 부르신다 할지라도 그것의 근본인 하나님의 계명에 기록된 대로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 모든 기도는 헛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 효도야말로 여러분과 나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기 위한 가장 근원적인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부모에게 효도를 할 수가 있습니까? 첫째로 부모에게 참 효도란 부모의 마음에 근심을 끼치지 않은 일이 가장 큰 효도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속에 염려 근심이 있으면 아무리 호의호식을 한다 해도 마음의 행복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행복의 가장 근원적인 조건이 마음의 평안인데, 그러므로 부모에게 효도하려면 부모의 마음에 평안을 갖다 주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또 부모는 나이를 많이 잡수시면 육신이 연약해집니다. 여러분, 건강한 마음의 평안이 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마음의 기쁨은 양약이라도 마음의 근심은 뼈로 썩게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마음속에 근심을 갖다 주는 것은 부모의 뼈를 썩게 해서 빨리 세상을 뜨게 하는 무서운 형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부모에게 근심을 끼치지 않은 것이 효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떠한 면에서 근심을 끼치지 말까요? 우리 예수 믿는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주일 교회에 와서 주님을 잘 섬기고 예수를 잘 믿는 것이 부모의 마음속에 근심을 끼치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를 잘 믿지 아니하고 교회에 출석을 안 하고 주일 등산 가든지 낚시 가든지 골프를 가고, 그렇지 않으면 들러서 놀러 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인데 친구 결혼식이 있다, 일가 잔치가 있다고 해서 그리로 가고, 이럴 때 부모의 마음속에 크나큰 근심을 갖다 주는 것입니다. 저도 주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제게 준 세 자식 예수 잘 믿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해야 되고 또 육신적으로 병들지 말아야 부모에게 근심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부모야 주야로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자식이 무서운 병이 들어 자리에 누우면 부모의 마음속에 한시도 평안이 없습니다. 이러므로 건강은 자기를 위해서만 건강할 뿐 아니라 부모의 마음속에 근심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도 여러분 건강에 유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도덕적으로 타락한 생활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식이 도덕적으로 타락해서 도박광이 된다든지 술주정뱅이가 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가정을 버리고 음란 방탕한다든지, 이래서 얼굴을 들고 밖에 나갈 수 없는 그러한 자식이 된다면 이야말로 부모의 가슴에 멍이 들게 하는 것입니다. 주야로 부모의 마음속에 염려 근심을 끼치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삼십 년의 목회 생활을 통해서 많이 체험했습니다. 백발이 성성한 어머니가 추운 겨울날 교회에 나와서 철야하면서 머리를 조아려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여, 방탕한 자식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집안을 버리고 나가서 방탕한 자식 돌아오게 해 주시옵소서. 그 얼마나 큰 불, 불효인 것입니까? 자식이 이 세상에서 부지런히 일하고 성실하게 살아서 생활에 고생치 않아야 또 부모 마음속에 근심을 끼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잘 사는 자식은 염려 안 해도 못 사는 자식 집에 가서 같이 고생을 하고 늘 고민을 합니다. 그것은 부모는 못난 자식이 있으면 괴롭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께서 부모에게 근심을 끼치지 않으려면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살아서衣식주 문제 근심이 없어 부모에게 걱정을 끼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젊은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좋은 학교에 입학이 되는 것도 부모에게 굉장한 효도입니다. 입학생을 둔 부모들은 사생결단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마음속에 안심을 주고 근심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 성실하게 공부하는 것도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효도란 부모의 마음속에 근심을 끼치지 않은 것이 효도요. 둘째로 노후의 부모 생활을 돌봐주는 것이 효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효도한다고 하면서 부모의衣식주 문제를 돌봐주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슨 효도인 것입니까? 나이를 많이 잡수게 되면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수입이 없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양로원에 던져버리겠습니까? 헐벗고 굶주리게 내버리겠습니까? 요사이 말세가 되니까 자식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렇게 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나는 미국이나 구라파를 여행하면서 자식들이 노래 부모를 양로원에 보내서 일 년에 한 번쯤 심방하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저도 양로원에 보니까 자식들이 한 번 왔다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자랑하는 것 보았는데 내 가슴이 아팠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노래 늙었다고 해서 외로운 곳으로 던져버리는 것, 이것이 효도인 것입니까? 부모가 나이 늙으면 여러분 가까이 있어서 부모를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편만 된다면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집 근처에 부모님 따로 있을 곳을 마련해 주고, 그렇지 못하면 함께 모셔야 됩니다. 이상적인 것은 자식과 부모가 가까이 있어 떨어져 사는 것이 좋습니다. 성경 말하기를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여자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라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서 그 아내와 연합해서 따로 사는 것이 하나님 뜻은 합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경제적 여유가 없으면 부모를 집에 모셔야지요. 여러분, 나이를 먹으면 서름도 잘 타고 그리고 잘 비치고 또 어린아이처럼 됩니다. 모시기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식된 도리로서 노후에 부모를 모시고 있을 곳을 제공하는 것이 효도인 것이요, 부모에게 철철이 좋은 옷을 사서 입히시고 좋은 음식을 대접하는 것, 이것은 자식으로서 효도하는 데 마땅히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이런 것을 안 하고 효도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도움을 베풀어서 부모님들이 수입이 없으니까 자녀들이 수입이 있을 때 도와주심으로 그걸 가지고 맛있는 것도 가서 좀 사잡수시고 국내외 여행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이야말로 금상첨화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정규적인 코이노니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노인이 되면 외롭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듣고 싶고 참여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는 노인들이 자꾸 일에 참견하면 귀찮지요.
제가 불광동에서 목회할 때 팔십이 다 된 할머니 한 분이 교회 와서 하루 종일 우리 집에 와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니까 나는 집에 가도 외로워. 왜 그러십니까? 손주들도 나만 가면 할머니 가라 크고 아들, 딸도 나 싫어하니 나는 교회가 좋아. 전도사님은 나를 좋아하니까 나는 교회가 좋아. 그러면서 내 단칸방에 들어와가지고서 예배 필요하고 난 앉아있는데 나는 옷도 갈아입을 수가 없어요. 옷을 못 갈아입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 돌아 앉아있을게. 옷 갈아입어. 그래 할 수 없이 할머님 돌아 앉아있으면 내 옷 갈아입으면 내 밥상에 또 같이 잡수십니다. 사실 나도 귀찮았다고. 그러나 주의 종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잊을 수 없는 것은 하루는 나 늙었다고 싫지. 그래서 할머니 왜 싫어요? 안 싫어요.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으면서 얼굴에 홍조를 띠고 나 말이야 몸은 늙었어도 마음은 여학생이야. 나이를 늙으면 외롭습니다. 이러므로 코이노니아가 필요합니다. 주일 예배 드리고 난 다음 여러분 반드시 부모님을 심방하십시오. 혹은 부모님 모시고 왔으면 식사라도 같이 하고 코이노니아를 즐기십시오. 서로 교통을 가지십시오. 저는 이 설교할 때마다 내 마음속에 찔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부모님과 만나서 이야기할 시간이 너무나 없습니다. 이런 새벽에 나와서 밤 늦게 집에 돌아가고 주일날은 제가 가장 바쁜 날이 되어서 이 일을 하지 못해서 내 마음속에 늘 불효하다는 생각이 심령 속에 고통을 갖다 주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여러분 부모에게 효도하기 위해서는 부모에게 즐거움을 드려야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부모에게 즐거움을 드릴까요? 우리 예수 믿는 부모야 자식이 예수 잘 믿고 건강하면 그만큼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잘 믿어야 돼요. 부모의 소원은 자식이 주님 잘 믿고 함께 천국에 가는 것이 부모의 소원인데 그 자식들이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러므로 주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그 부모의 마음속에 흐뭇하고 기쁩니다. 그뿐 아니라 부모의 살아생전 그 앞에서 형제간에 우애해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 앞에서 형과 아우들이 물고 찢고 싸우고 서로 고수하고 분쟁하면 그것은 부모의 마음속을 멍들게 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열 자녀가 있어도 손가락마다 깨물으면 다 푸는 것처럼 다 사랑합니다. 저는 아홉 형제 중에 장남으로 자랐는데 우리 할머님이 한번 농담을 하셔서 그것이 내게 굉장한 정신적인 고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루는 할머님께서 야, 아주 추운 겨울날 내가 시내 갔다 오는데 다리 밑에서 애기 우는 소리가 나게 가보니까 너가 강보회사에서 버려져 있더라. 그래서 넌 주워온 놈이다 이래요. 그때부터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조금만 나에게 섭섭하게 해도 그렇지, 나는 주워왔기 때문에 나를 섭섭하게 하고 어, 누나나 동생들은 직접 낳았으니까 저렇게 잘 돌봐주고 이런 마음이 늘 들어요. 자식들 키울 때 절대로 그런 말 해서는 안 됩니다. 주워왔던 소리 하면 안 돼요.
편애하지 말고 공평하게 사랑해주고, 그러고 난 다음 그 자식들은 또 부모 앞에서 형제간의 우애에서 서로 사랑하면 부모가 그걸 볼 때 정말 마음이 좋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형제가 서로 사랑하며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 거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부모 성전에 부모 앞에서 형제간에 물고 찢고 싸우는 이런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상첨화로 자식들이 세상에서 잘 되어서 타인에게 칭찬받고 존경받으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저희 좋은 선배 친구 가운데 해참 목사라고 있습니다. 이분은 정말 머리가 좋고 항상 그 마음속에 공대에 들어가서 공학 박사가 되기를 원했지만은 가정형편상 그것을 못하고 결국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들 하나만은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미국 엠아이티 공대에 보냈습니다. 그래서 원자학 박사학위를 받게 됐습니다. 그 박사학위를 받는 날 자기가 강단에 가는데 수많은 부모들이 앉아 계신데 자기도 부부간에 앉아가지고서 자기 아들이 박사학위증을 받아서 가슴을 펴고 만면에 웃음을 띠고 나오는 걸 보게 될 때 자기 삶의 보람을 그렇게 느꼈다고. 그 자랑을 내 만날 때마다 해서 내 귀에 못이 박혔어. 이제 그만하면 좋겠는데 만날 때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게 자식이 잘 되는 것이 부모에게 얼마나 즐겁습니까? 부모는 자식은 자기 생명의 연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식이 잘 되는 것 부모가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는 사촌이 논사면 배가 아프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형제가 서로 살더라도 형과 아우를 비교해서 누가 더 잘났다고 하면은 서로 마음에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식 잘났다는 소리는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건 들으면 좋습니다. 이러므로 자식이 이 세상에서 출세해서 잘 되면 그것이 부모에게 굉장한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고 그것이 또 효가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효성스럽게 사는가 불효하게 사는가 이것을 늘 살펴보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생활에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부모에게 불효해서 무섭게 저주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로 노아가 포도원을 심어서 그 열매를 짜서 술을 만들어 마시고 난 다음 대취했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잃고 옷을 다 활랑 벗어버리고 방 안에서 뻘거벗고 컨대자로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둘째 아들 함이 아버지 방에 들어왔다가 아버지가 술이 취해서 빨가벗고 대취해서 주무시는 걸 보고 그만 웃고 밖에 나와서 헤이 형 샘 이리 오너라. 그리고 동생 보고 야벳 이리 오너라. 내 재밌는 거 보여줄게. 아버지가 술을 잡숫고 대취해서 빨가벗고 누워있는데 아유 보니 희한하다.
그 말을 듣자 형 셈이 얼굴이 노래지고 야벳도 부들부들 떱니다. 겁을 내어서. 아버지가 그런 것을 보고 흉을 봐서 되느냐. 그래서 셈과 야벳은 아버지 이복을 취해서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뒷걸음질하고 들어가가지고 뒤로서 옷을 덮었습니다. 그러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술에서 깨어나서 그 소식을 듣고 아버지는 대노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바로 이 노아 입을 통해서 세 아들들에게 그때 예언을 했습니다. 셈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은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함은 종 중에 종이 될지어다. 부모를 흉보고 욕한 결과로 종 중에 종이 되는 저주를 받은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부모에게 효도했다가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고 그 행위가 한 책이 되어서 기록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룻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룻은 이방 여자였지만 그 어머니에 대한 효성이 지극했습니다. 베들레헴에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베들레헴에 큰 흉년이 들어서 먹고 살 수가 없어서 그 아내 나오미와 함께 두 아들을 데리고 먹고 살려고 모압 땅으로 갔었습니다. 그래서 모압 땅에 가서 살다가 엘리멜렉은 병들어 죽고, 그래서 나오미는 두 아들을 모압 여인 오르바와 룻을 취하여 아내를 삼아주고 한 십 년쯤 살다가 두 아들조차 다 죽었습니다. 그러자 나오미는 이제 신랑을 잃어버린 청산과부된 두 며느리를 데리고 그곳에 살 수가 없는데 소문을 들으니까 이스라엘에 비가 와서 다시 먹을 것이 있다는 말을 듣고 고향 산천으로 돌아가기로 작정을 한 것입니다. 그럴 때 두 며느리가 어째도 시어머니를 따라가겠다 그러므로 나오미는 강권해서 말했습니다. 나오미는 맏며느리와 둘째 며느리 보고 이젠 날 따라올 필요 없다. 따라와도 너희 신랑도 없는데 신랑 없는 청산과부 며느리 데리고 나 살고 싶지 않다. 그러므로 너희 친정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집가서 자녀를 놓고 잘 살아라. 강권하니까 맏며느리 오르바는 친정으로 떠나고 말았으나 둘째 며느리 룻은 절대로 한사결단하고 안 떠나겠다고 말합니다. 룻기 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에 보면 나오미가 또 가로되 보라, 네 동서는 그 백성과 그 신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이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나오미가 룻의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그래서 이 둘째 며느리는 결사하고 시어머니를 모시겠다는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 보니 이미 떠날 때 집도 팔았죠. 전토를 다 팔아버렸으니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룻이 노동을 해서 그 어머니를 공양합니다. 봄철이 와서 추수할 때가 오니 밀보리 추수할 때 그는 이삭을 주우러 나갑니다. 근데 하루는 우연히 이삭 주우러 나가는데 나오미의 친척인 보아스의 밭에 이삭을 주우러 가셨습니다. 보아스는 굉장한 부자입니다. 그런데 나오미의 신랑이신 그 엘리멜렉과의 친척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보니까 바로 자기 친척인 엘리멜렉의 며느리 룻이 와서 이삭을 줍거든. 그 베는 사람들에게 많이 많이 남겨주어라. 그래서 충분히 이삭을 줍게 하라. 그러고 난 다음 와서 룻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룻기 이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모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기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들렸느니라. 여호와께 내 행한 일을 보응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날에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다른 데 가서 이삭 줍지 말고 우리 밭에 와서 계속 추수할 동안에 이삭을 주어라 했습니다. 이래서 여기 룻은 열심히 이삭을 주어서 그것을 가지고 집에 가지고 와서 어머니에게 음식을 지어드리고 봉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아스가 바로 나오미의 친척인데 이스라엘에는 재산물을 권한이 친척에 있습니다. 친척이 가난해져 가지고서 집과 전토를 다 팔아먹었으면 그게 가까운 혈족이 와서 팔아먹은 것을 도로 값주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보아스의 마음에 감화 감동을 해서 그래서 엘리멜렉이 팔아먹은 집과 전토를 다 물어줄 각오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주고 집도 도로 사주고 전토도 도로 사줬는데 유대인의 습관에 의하면 과부가 된 여자가 있으면 과부까지 함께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래서 그 부인 보아스는 집과 땅만 물어서 주었을 뿐 아니라 과부인 룻을 물어서 자기 아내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에서 외롭게 온 이 룻은 그 부인 보아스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고 잘 살며 시어머니를 지극히 공, 공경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주어서 이 보아스와 결혼한 이후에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 이름이 오벳인데 이 오벳이 누구냐 하면 만성천자 다윗의 할아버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방인 룻이 이스라엘 나라에 와서 시집 와서 부잣집의 부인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효성을 지극히 가상히 여기셔서 그 혈통에서 다윗 태어나게 하고 그 긴 혈통에서 우리 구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 효성스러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마나 큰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불효하고 부모에게 거역하는 사람은 그가 아무리 기도하고 찬송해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와 찬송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철야하고 금식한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바탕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는 이것이 기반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자기 부모 하나 공경하지 못하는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늘의 아버지를 섬긴다는 것은 거짓된 말인 것입니다. 우리 부모의 부모, 부모의 부모는 즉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를 하나님처럼 섬기면 그를 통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람이 이 땅에 살면서 반드시 해야 될 두 가지는 육신의 부모를 잘 공경하고 효도함과 동시에 우리를 지어서 이 땅에 살게 하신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영의 아버지 되시는 야훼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육신의 부모 섬기고 저 영원한 천지를 지은 하나님 섬기는 것은 인간으로서 이 세상에 태어난 의무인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죄악 가운데서 멸망받기를 원치 아니하심으로 이천 년 전에 독생자 예수를 육신을 입고 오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맏아들로서 여러분과 나를 구원해서 하늘나라에 들어오게 하시게 하려고 친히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서 그 몸을 찢고 그 피를 흘려서 우리의 죄악을 다 용서해 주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를 통해서 우리 하늘 아버지는 여러분과 나에게 사랑과 자비와 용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만 받아들이고 하나님 품에 안겨서 하늘 아버지를 우리가 경외하고 섬기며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사는 것은 우리 인생들이 살아갈 마땅한 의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끝나는 날에는 우리 부모와 우리 형제들이 다 예수를 통해서 하늘 아버지께로 모이게 됩니다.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는 천국에 우리 다 함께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치 아니하리라고 말씀한 대로 이제 주님이 이 땅에 강림하실 날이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우리 하늘 아버지의 아들 예수를 모시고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 나와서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께 효도를 다하십시다. 진실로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가 상달되게 하는 것은 지상에서 우리를 낳아서 길러주신 우리 부모에게 효도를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부모를 모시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자식들을 거느리고 있는 부모인 것입니다. 훌륭한 부모로서 자식들의 효성을 받을 줄도 알아야 되고 또 훌륭하게 부모를 잘 섬기고 효도를 할 줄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나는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되는 효를 다하는 우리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효는 우리 신앙의 근본이 되옵니다. 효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고 병도 낫지 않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기도의 근본이 부모와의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가슴에 손을 얹고 아버지여 생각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만일 우리가 부모에게 불효했으면 오늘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미 하나님께 앞에서 부모에게 효를 하려고 해도 부모가 이 세상을 떠난 분도 많습니다. 아버지, 그러한 사람 철저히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남의 부모라도 제 부모같이 잘 받들어 섬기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옛 시인의 말에 어버이 살아실 때 섬기기란 다리여 떠나가 놓으면 애달다 어찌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 이뿐인가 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평생에 고치지 못할 한을 부모에게 불효하면 가슴에 맺히게 되는 것이오니 오늘 불효한 우리들은 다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로 마음속에 부모에게 효를 하는 것이 하나님께 가차이 나가는 첩계라는 것을 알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